와, 국밥도 어떻게 이게 칠천 원이냐. 정말 짱 사서 장사하나 보다.
사장님 여기 건물주 아니야?
그렇겠지? 그거 아니고는 이렇게 팔 수 없을 것 같아. 자, 여기는 대전이고요. 저희가 오늘 일이 너무 늦게 끝나서 어, 우선 어디로 갈지 정하지도 못해가지고 우선 어, 중간 베이스 지점 대전에 왔습니다. 여기는 오문창 순대국밥이고요. 어, 지금 열 시 반, 열한 시 다 돼가는데 웨이팅이 있습니다. 어, 여기 진짜 진짜 사람 많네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열한 시 다 돼가는데 사람이 미어 터집니다. 여기 메뉴가 많네. 야, 가격이 되게 싸다. 국밥 칠천 원이야. 이거 넣어서 먹는 거 같지?
응.
우선 섞기 전에 내가 국물을 한번 먹어보겠어. 밥도 말아서 나오는 거야? 어, 어, 음, 맛있네.
고기가 많이 들었어?
좀 짭짤하다. 그리고 대박집답게 별로 안 뜨거워.
아,
섞어서. 어. 아, 이거 무슨 맛이지? 맛이 좀 깔끔하고, 아, 이거 비슷한 맛이 있는데. 야, 너 먹어봐라.
뭐가 되게 많이 들었어.
순대국밥은 좀 진하잖아. 걸쭉하고. 근데 여기 좀 시원한 맛이 나, 시원한 맛.
어, 약간 곰탕?
아, 그래. 그런 좀,
곰탕 같아.
파는 건 진짜 맛있어. 파맛 엄청 나면서 약간 콩나물국밥 같기도 하고. 아, 조금 순대국밥 치고 결이 좀 다르다, 확실히. 특이해. 맛있다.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어, 진짜 안 뜨겁네.
이거 그 맛이야. 설렁탕 먹고 마지막에 깍두기 국물 넣어서 먹잖아. 그 끝에 건더기 진할 때 그 맛 나.
맛있네.
야, 요거 신의 한 수네. 아, 또 센스 있는 집들의 특징. 된장.
아, 맛도 맛인데 특이해. 처음 먹는 순댓국이야. 그리고, 아, 그리고 이게 진짜 많이 들어서 되게 기름져. 아, 이게 어떻게 칠천 원이야?
햄버거를 안 먹고 온 보람이 있어? 햄버거 스킵했잖아. <laughs>
그치? 아, 근데 특은 칠천오백 원밖에 안 하네. 오백 원 차이네. 그냥 특 먹을 걸 그랬다. 순대는 뭐.
아, 너무 양이 많아. 인간적으로.
음.
특은 시킬 필요가 없겠는데?
근데 이거를 파를 넣으니까 딱 콩나물 국밥 같아, 맛이. 콩나물 국밥이랑 곰탕이랑 순댓국이랑 막 다 섞인 맛이야. 깍두기도 맛있다. 여기 순대 국수도 있어.
어머.
오천 원. 이 국물에 국수 말아주는 거면 맛있겠는데?
응.
오천 원이야, 오천 원. 와, 국밥도 어떻게 이게 칠천 원이냐? 정말 짱 사서 장사하나 보네.
사장님 여기 건물주 아니야?
그렇겠지? 그거 아니고는 이렇게 팔 수 없을 것 같아.
이런 게 엄청 많이 들었어.
음.
근데 이게 기름지, 약간 기름진데, 씹었을 때 나는 잘, 턱이 약해서 뱉잖아, 잘.
음.
근데 여긴 다 씹힌다?
부들, 부들부들해.
어. 나 그래서 이런 거 별로 안 먹잖아.
아, 나 이거 동네에 샀으면 맨날 올 것 같은데? 야, 여기 추가 반찬도 셀프야. 내가 좋아하는 요소는 다 있어.
근데 네가 좋아하는 김치가 없네?
배추김치? 어. 근데 뭐 가격이, 가격이니까 내가 깍두기 좀 더 갖고 와.
뭐라고?
깍두기 좀 더 갖고 오라고.
내가?
어.
나 깍두기 한 개도 안 먹었어.
요렇게 반찬도 셀프입니다.
나는 여기서 고춧가루, 매운 고춧가루만 더 넣으면 은희네 해장국 같아.
뭐라?
제주도 은희네.
은이네? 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은데?
아니, 매운 고춧가루만 넣으면 그냥 누구나 다 좋아할 맛.
맞아, 여기 좀, 여기 나쁘게 말하는 건 아닌데, 약간 라면 같이 쩍쩍 붙어.
어.
다 좋아할 것 같아. 어, 이거 진짜 내장이 너무 많아.
난 이미 배불러.
진짜 뻥 안 치고 밥보다 많은 것 같아, 내장이.
난 이제 배불러서 못 먹겠어.
아이, 또 왜 그래. 사람이 양이라는 게 있지.
아, 진짜야.
어디 아파? 근데 진짜 많다.
근데 여기 좀 신기하게 안 뜨겁지 않아?
음. 다 좋은데 조금만 더 뜨거웠으면 좋겠어요. 조금.
그냥 바로, 바로 그냥 입에다 막 퍼먹을 수 있어.
너무 안 뜨거워. 그래서 처음에 약간 남은 음식 같은 느낌.
난 그런 느낌은 없었는데? 뭐 느낌이 그래?
아, 또 한국인들은 또 뜨거운 걸 좋아하니까
지금 여름이라서 그런가?
그럴 수도 있겠지.
아니면 우리, 우리께 좀 유난히 그럴 수도 있
그럴 수도 있겠지.
<laughs> 우리도 언젠간 살이 빠질 수도 있겠지?
그럴 수도 있겠지. 여기 뭐 멀면은 국밥 한 그릇 먹자고 오는 건 좀 그렇지만은 대전 어딜 가든 대전은 거의 지나가니까 배고프시면 요거 한 그릇 꼭.
근데 여기 현지인 맛집인 것 같아.
음, 진짜 가성비 대박이다. 강추.